안녕하세요. 현대LPG 김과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알고 타면 더 재밌다! LPG 개조 시 어떤 원리로 작동되는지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차량은 더 뉴 K nine 고급 택시 LPG 장착한 차량이고요. 현재 LPG 개조는 모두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이제 가스 충전하고 어떻게 엘피지가 작동하는지 알고 타면 더 재밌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LPG 개조를 하게 되면 크게 가스를 저장하는 LPG 용기와 LPG 연료를 엔진이 사용할 수 있게 공급해주는 인젝터와 레귤레이터, 그리고 모든 장치를 제어해주는 LPG 컨트롤러가 장착됩니다. 모든 장치가 장착 완료되면 설치된 LPG 충전구로 LPG 충전을 합니다. 삼만 원 충전하였고요. 충전된 양은 용기에 장착된 게이지의 퍼센트로 표시됩니다. 표시된 수치는 LPG 컨트롤러에서 정보를 수집해 별도로 설치된 LPG 게이지에 표시됩니다. 현재는 휘발유 모드이고요. LPG 모드로 전환하겠습니다. 시동이 걸리면 엔진이 구동하며 발생하는 열을 일정 온도로 유지시키기 위해 냉각수가 순환하는데 이 열을 이용하여 레귤레이터를 데핍니다. 레귤레이터의 온도는 별도로 장착된 온도 센서에서 LPG 컨트롤러에 정보를 보냅니다. 현재 레귤레이터 온도는 칠십육 도가 표시되네요. 이 온도는 차량 온도 게이지랑은 다른 별도로 설치된 레귤레이터의 온도입니다. 기본적으로 설정되는 온도는 사십오 도에서 육십 도 사이에 전환되도록 설정됩니다. 설정한 온도값이 넘으면 컨트롤러에서 LPG 전환을 위해 LPG 연료를 차단하고 있는 밸브를 열어 LPG 라인에 연료를 공급합니다. LPG 용기에서 차가운 액체가스가 레귤레이터로 공급되며 차가운 액체가스를 뜨거운 레귤레이터의 열로 기화시키고 기화된 가스를 일정한 압력으로 LPG 라인에 공급합니다. 일정한 압력의 LPG 가스는 LPG 필터를 거쳐 인젝터로 공급됩니다. 공급 라인에는 별도의 압력을 체크하는 센서가 장착되며 현재 압력 상태를 컨트롤러에 보내 정보를 바탕으로 압력 변화에 따른 보정이 이루어집니다. 여러가지 정보와 합산된 보정값의 데이터는 모두 합쳐져 최종적으로 LPG 인젝터를 통해 엔진 연소실로 분사됩니다. 분사되는 연료량은 알피엠과 분사되는 타임별로 세세히 조정 가능하며 실시간 공연비 정보를 확인하며 차량의 최적의 데이터를 잡아 LPG 컨트롤러의 정보를 저장하면 저장된 정보를 바탕으로 LPG 시스템이 구동돼 휘발유를 차단하고 엘피지로 운행됩니다.
한 라인에 두 가지 연료를 쓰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휘발유, LPG 전환 가능합니다. 간단하게 LPG 작동 원리에 대해 설명해 보았는데 말주변이 없어 혼자 주저리 두서없이 떠든 것 같네요. 아무튼 알고 타면 더 재밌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